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미스터트롯 장민호님에 대한 종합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팬들이 제공한 자료에 따라 오늘 장민호는 충북 진천에 등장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이찬원과 함께 갔습니다. 설마 그들은 신규 쇼를 촬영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장민호는 새로운 뮤비를 촬영하러 온 건가요? 자세한 정보를 더 알아보기 위해 저희는 장민호의 매니저에게 연락해서 문의해봤습니다. 이에 매니저는 사실 장민호와 이찬원이 충북에 같이 여행한다고 약속했다고 했습니다. 장민호의 유튜브 계정에 올린 5월의 월간장아 영상에서 장민호는 팬들의 추천을 받아서 가보기로 했습니다. 장민호는 안경을 쓰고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 그래도 빛나는 모습으로 사람들의 눈길을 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장민호는 무엇을 해도 팬들에 대해 생각합니다. 정말 감동하네요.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목요일 예능 1위를 기록한 가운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가 뒤를 이었다. 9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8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전국 시청률 17%를 기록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강한 존재감의 유현상, 조장혁, 오종혁, 아웃사이더 안세하산들과 강한 남자의 매력 전쟁을 벌였다. 2위는 SBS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가 차지했다. 시청률 6, 7%. 이날 방송에서는 1983년 10월 9일 벌어진 피해 일요일 아웅산 폭탄 테러를 조명했다. 이어 SBS 만남의 광장이 3, 7%, MBC 심야괴담회가 2, 2%를 차지했다. 골프왕 팀 첫 만남이 그려졌다. 이상우와 이동국이 장민호를 극찬했다. 지난 5월 TV조선 골프왕 첫 방송에서는 이동국, 이상우, 장민호, 양세형 첫 만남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김국진은 승부욕이 일어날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승부욕이란 상대방과 승부가 돼야 일어나는 거다. 골프계의 호랑이다라고 자신감을 내비쳤다. 이후 김희연 등장에 한 번쯤은 뵐 것 같았다. 저도 별명이 땅콩이다라고 반가움을 드러냈다.
이어 이상우, 이동국이 잇따라 등장해 장민호가 가장 잘 치는 것 같다. 지인들한테 물어보니까 잘 친다고 하더라고 말했다. 이에 양세형은 장민호가 SNS를 보니 평소 헬스를 많이 했더라고 말했고 이때 등장한 장민호는 아니다. 잘 못 친다고 겸손함으로 말했다. 김국진 역시 장민호가 못 친다고 하면서 가장 잘 칠 것 같다고 기대했고 장민호는 사전 인터뷰에서 살짝 팬카페에 들어갔는데 날 팬들이 프로로 만들었더라며 웃어 보였다. 골프왕은 골프를 몰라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재미와 신선함이 가득한 신개념 스포츠 예능. 매주 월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오늘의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좋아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봐요.